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우병우 전 민정수석이 시동을 걸었습니다. 지금 언론들이 우병우 전 민정수석의 내년 총선과 관련돼서 긴급하게 타전하는 그 본질이 무엇이겠습니까? 끝까지 박근혜 대통령을 존경한다라고 말했던 우병우 전 수석. 또한 박근혜 정권 당시에 얼마나 많은 일을 했습니까? 사실상 문재인 주사파 세력들과 민주당에 의해 가짜 탄핵에 희생됐던 우병우 전 민정수석. 우병우 전 민정수석이 내년 총선 시동을 걸었으며 또한 우병우 전 민정수석을 지지하는 많은 분들이 우병우 전 수석은 반드시 내년 총선에 나와야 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박근혜 대통령을 만나지 못했지만 박근혜 대통령의 몸이 건강이 회복되면 곧 만나겠다라는 우병우 전 수석의 소식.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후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 자, 우병우 전 수석이 중앙일보와의 작심 인터뷰를 통해 이 뭐라고 강조했느냐? 국가와 나라를 위해 할 일을 하겠다. 사실상 우병우 전 수석 하면은 한동훈 법무부 장관보다 더 명석한 두뇌를 가진 사람 아닙니까? 우병우 사단에 대해서 또 향후에 대해서 우병우 전 민정수석은 소상하게 밝혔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신년 특별사면으로 복권된 우병우 전 대통령 민정수석 비서관이 내년 총선 출마를 묻는 말에 정치를 하느냐 마느냐보다는 멋있죠. 정치를 하느냐 마느냐보다는 국가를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과연 뭘까라는 것을 많이 생각하고 있다. 그러면서 우병우 전 수석은 내년 총선에 출마하라는 전화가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이 오고 있다. <clears throat> 굉장히 전화가 많이 오고 있으며 평소에 알고 있던 사람들, 사람들이 만나도 항상 내년 총선에 우병우 전 수석 내년 총선 나가야 한다라고 강조하고 있다라며, 그러면서 우병우 전 수석은 주변 사람들이 내년 총선 반드시 나가야 한다라는 그 당부의 본질이 무엇이겠나라며, 이에 대해 정치권에서도, 뭐 정치권 어디겠습니까? 국민의힘 핵심 관계자들도 우병우 전 수석이 내년 총선에 나온다면, 그러니까 결심을 굳힌다면 반드시 국민의힘에서는 공천을 주어야 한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병우 전 수석은 정치에 한정한 말은 아니다.
예전에 국정농단 청문회에서 어떤 국회의원이 저한테 박근혜 대통령 존경하느냐라고 물은 적이 있다라며 제가 박근혜 대통령을 존경하는 이유는 국가와 국민에 대한 진정성 때문이라고 답변 드린 적이 있다라고 중앙일보와의 인터뷰에서 다시 한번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존경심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면서 출소 후에 박근혜 전 대통령과 소통한 적이 있느냐라는 물음에 우병우 전 수석은 아직 건강이 안 좋으니 회복되면 예전, 예전에 같이 근무했던 분들을, 분들과 같이 박근혜 대통령 만나겠다라며 박근혜 대통령이 빨리 건강이 회복됐으면 좋겠다라고 다시 한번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진심, 존경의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면서 우병우 전 수석은 국정농단 사태라는 게 결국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고 주변 사람들을 형사처벌한 것, 한 것이나 한 것이지 않나라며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정치의 사법화, <clears throat> 사법의 정치화라며 사건 자체는 끝났지만 그 여파는 현재 진행, 현재 진행형. <clears throat> 우병우 전 수석의 이 무서운 말의 본질이 무엇이겠습니까? 자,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킨 이 국정농단 사태라는 게 결국은 대통령을 탄핵하고 주변 사람들을 형사처벌한 것이지 않나. 한마디로 정리하면 정치의 사법화, 사법의 정치화. 사건 자체는 끝났지만 그 여파는 현재 진행형. 무서운 이야기를 한 거죠. 복수, 복수를 하겠다 이거죠. 나는 가만히 있지 않겠다 이런 의지를 드러낸 거죠. 그러면서 우병우 전 수석은 그때 제일 많이 적용한 혐의가 직권남용이었다. 지금 그 부작용으로 인해 우리 헌법이 상정하는 행정부의 기능이 제대로 수행되지 않고 있는 부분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보고 풀어, 풀어야 하는 게 국가적 숙제라고 생각한다. 어떤, 어떤 워딩으로 들리십니까? <clears throat> 더불어민주당 같은 이, 이런 자들을 놓고는 대한민국 국가가 제대로 운영되지 않는다라는 의지를 드러낸 거죠. 이천십육 년 십일월 검찰 출석 당시 레이저 눈빛으로 화제가 된 데에 대해서 우병우 전 수석은 언론에서 그렇게 만든 것이라며 사람 눈빛을 갖고 내 눈빛은 좀 나쁜 눈빛이라니 좀 그렇지 않나. 그때는 그게 하나의 정치적인 프레임이었다.
자, 우병우 사단에 대해서도 우병우 전 수석은 작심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나조차도 우병우 사단이 누군지 모른다. 어떤 후배가 저도 이번에 우병우, 사, 우병우 사단이라고 지목당해서 불이익을 받았다 라고 했다라며, 아, 너도 우병우 사단이구나. 한마디로 언론이 만든 용어다라며 당시에 얼마나 우병우 전 수석이 언론들이 거칠게 몰아세웠는지 강하게 질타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병우 전 수석은 한국 사회 당면 과제는 사회 분열을 꼽으며 어떤 사안이든 가부가 아니라 내 편, 내 편이 문제가 되고 있지 않나. 탄핵의 상처 극복과도 관련이 있는 문제다. 민주주의의 시스템, 국회가 제 역할을 해야 한다라고 역설을 했습니다. 자, 이 소식은 지금 현재 다른 언론들에서도 빠르게 타전하고 있죠. 이 동아일보도 우병우 전 수석의 이, 이야기를 한마디로 뭐라고 딱 정리했느냐. 우병우 총선 출마 전화 많이 받아 국가 위에 할 일을 생각하고 있다라는 워딩을 딱 뽑아냈습니다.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병우 전 민정수석 얼마나 얼마나 많은 고통을 받았습니까? 우병우 전 수석은 내년 총선에 반드시 나와야 하며 박근혜 대통령이 당한 수모, 이 가짜 탄핵에 대해 증인이 되어야 하며 반드시 복수를 해야 합니다. 우병우 전 민정수석, 우병우 화이팅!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